오늘은 오늘은 월말 라이브 방송하는 날. 오늘 특별히 왜 브이알챗을 켰느냐? 그런 이유 없습니다. 그냥 켰어요. <laughs>
있어 보이잖아요.
뭔 소리지?
우리 아까 근데 만 원 받았었어요. 지금 지나가붙다.
아, 이 멤버 중에 대통령을 꼭 뽑아야 한다면 누구라뇨? 무슨 말씀이세요?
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마스코트를 다 애니 캐릭터로 바꾸겠습니다.
여러분, 이하얀 이번 대선에서 누구 찍을 건지 제가 알려드릴까요?
그런 걸 말해?
저는요, 저는 당연히 투표에 임할 거지만 이게 이 방송이라는 이미지가 누구를 투표했는지를 말하는 자리가 아니에요. 이게
아 이거 우리 막 이거 퍼스널 컬러가 뭐 색깔 이런 거 다 무채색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팔칠 왜 파란색이야? 얘 왜 빨간색이야?
오히려 그러니까 밸런스가 맞는 거 아닐까요?
아! <laughs> 밸런스를 맞춘 거예요?
그쵸. 빨강과 파랑 둘 다 존재하니까 에라이는 중립이다를 말하는 게 아닐까.
여러분, 여러분, 이하얀님이 지난 대선에서 누구 찍었는지 알려드릴까요?
<laughs>
<laughs>
저희는 이제 그, 예, 딱히 뭐, 아니 뭐, 네.
잠깐만, 노랑과 빨강 왜 두 명 다 비슷한 색깔이 들어갔죠? 이하얀님이 또 캐릭터도 하야테님 따라했나요?
근데 그거는 옛날에 이미 얘기를 끝냈는데 내가 검은색 할 테니까 네가 하얀색 해가지고 그래 맞춰라 내가 따라하게 해줄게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.
그런 적 없고요. 제 이름은 이하얀인데 캐릭터가 그러면은 빨간색이겠어요? 이름이 이하얀인데?
이하얀님 분명 이지섭이잖아요.
이우진입니다.
이지섭 아니었어요?
저는 최근에 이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. 일본 여행을.
아 맨날 여행가.
근데 님들 진짜 제가 돈 많은 프레임 있지만 진짜 돈 많은 사람은 이하얀님이에요.
낭수님도 돈 많아요.
이하얀님 자산 공개하겠습니다.
에라이가 다 그냥 못 벌어요. 저희 다 가난하고.
왜 저 거지 만들어요?
돈 많아요?
그렇다고 돈 없고 막 거지라고 하시면 좀 기분이 나쁘죠.
에라이 멤버들이 다 적당히 잘 벌어요. 그러니까 저만 부자인 게 아니라
저 적당히도 못 버는데 뭔 소리예요.
그 에라이 멤버들이 잘 못 벌어요.
못 번다고 하면 속상하죠.
그 에라이 멤버들이 조금 아쉽게 벌어요.
나는 아쉽지 않아요. 난 내가 받는 급여에 아쉽다 생각한 적 없어.
그러면은 다 제가 세금 거둘게요, 님들.
이거 하야님이 저희 보고 야 이것들아 이건 탈세가 아니라 절세라고 이런 말씀 하셨었잖아요.
저는 그런 말을 태어나서 단 한 번도, 전 제가 세금을 정확히 어떻게 계산도 잘 안 되고요. 맨날 환급 받길래 이거 왜 환급 받는 거임?
에?
이거 세금 나 내는 거 맞음? 맨날 그냥 이러고 있는 그냥 바보 멍청이 일개 시민 일이기 때문에요.
일개 시민들 멍청하다고 지금 바로 하신 거예요?
저번에 뭐, 뭐 선거 시즌 합, 합쳐가지고 저 한번 묻어버리려고 어떻게 한번.
여기 모니터에 나라 퀴즈쇼 띄워주세요.
아니 그 여러분들이 자꾸 오해를 하시고 그냥 저는 단순하게 오키나와를 다녀왔다는 말을 한 건데 그렇게 따지면은 님들이 오키나와 다녀온 사람들이 다 개부자로 만드는 거예요.
전 그냥 갔다 왔다고밖에 말 안 했는데요.
갔다 왔다고 말 안 했잖아.
아니 근데 최근에 서로 바꿔 입는 쇼츠 올렸잖아요. 전 근데 그 티에스 동의하긴 했는데 아니 그냥 옷 서로 바꿔 입는 정도를 생각했는데 막 이상한 포즈를 주고 막 옷이 막 다 벗겨지려고 하고 막
근데 그거 완성본 봤을 때 막 손 싹싹 비면서 헤헤 이 정도면 좋은데요? 막, 막 이랬잖아요.
제가 언제 그랬어요.
그리고 팔칠님도 사실 메이드복 빌드업하고 계시고.
전 안 입어요. 죄송한데 저 지금 일본어 공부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데 X됐어요. 다 바로 다음 다, 다 다음 달이 아 나 매네라.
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엔쓰리는 무조건 할 건데 아 이번 시험 칠월 시험은 아 자신이 없네. 한자를 뭐 이렇게 많이 외워야 돼 한자를. 이거 어떻게 외워 이걸.
이하얀이랑 둘이 일본어 해봐 해봐요.
아 메이드복 타노시.
경태키 데스까?
<laughs>
그냥 요즘 모토가 사랑을 하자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요즘.
근데 원래 모든 여성분들을 사랑하시지 않았어요?
아, 이하얀 우리 좋아하지 말라고.
아
야, 우리 가족이야!
<laughs>
아, 근데 이미 나랑 많이 잤는데?
<laughs> 씨, 말을 그렇게 하면 어떡해요.
됐네.
근데 이하얀 우리 가족으로 생각했잖아. 우리 그 일본 여행 갈 때 그거 비지트 재팬에다가 막 여권 번호나 이런 신상 같은 거 다 적어야 되잖아요. 근데 가족란에 우리 적는 거냐고 물어보는 거임.
<laughs>
아, 뭐 같이 가는 가족 이런 느낌인가? 뭐 이랬던 건가? 뭐 기억이 안 나네. 그러니까 그게 아무튼 비상연락망 이런 거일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게 일본에서 미아가 되면은 불러야 될 사람을 적어야 되는 건가? 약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.
그래서 하야테님은 뭐 있죠 요즘?
그 술을 많이 줄였거든요? 아예 금주를 하는 건 아니고
얘는 뭐 맨날 먹을 것도 맨날 간헐적 단식이라고 뭐 술도 맨날 줄인다고 뭐 그런
님 이틀 전에 술 먹었어요? 안 먹었어요?
그거는 진짜 간만에 손님들 다른 데 타지에서 다 왔잖아요.
아무튼
삼 일 전에 술 먹었어요? 안 먹었어요?
그때는 안 마셨어요.
삼 일째 마셨잖아요.
두 잔 마셨잖아. 그거는 마신 게 아니에요.
<laughs> 병.
죄송한데. 그러니까 인생이 지금 우울해졌어요. 어떡할 거예요. 술 줄였더니 우울하고 매일 자기 전에 원래 취해줘. 아 행복해라 이러면서 잠들어야 되는데.
그거 알코올 중독이야 그러면.
오케이, 오늘 병원 <clears throat> 근데 병원이 밤에 안 여니까 호프집을 대신 갈게요.
뭔 소리지?
일단 가서 약 주세요 하면은 이제 소주 주실 테니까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마셔야겠다.
<laughs> 약주, 약주, 약 주세요, 약 주세요, 약주, 약주 주세요, 약주 주세요.
괜히 호프집이 아니네. 이 희망을 주네 하야테한테.
근데 최근에 제가 막 사람들 앞에 나서질 않았잖아요.
예.
예를 들어 영상을 찍는다든가 공연을 한다든가 이런 게 없었잖아요. 근데 요즘 공연이 너무 하고 싶어졌어.
공연?
그래서 좀 단콘 같은 걸 해본 적이 없어요. 항상 라인업 여러 명 서는 거에 김민철과 해태로 하고 했었는데
아, 단독 콘서트.
제가 특별히 special guest로 나가드릴까요?
진짜 진지하게 special guest로 이하얀님 생각도 해봤어요. 같이 얘기 좀 해봐요.
<laughs> 누구, 누구 마음대로.
저. 아 근데 무조건 삼 개월 안에 몇 곡은 내려고 생각 중입니다.
이것도 막 또 내년 내후년 다이어트처럼 막 미뤄지는 거 아니죠?
제가 언제 다이어트를 했었다고? 이번이 처음인데.
<laughs>
아, 맞다. 이하얀님 빨간 약 제 유튜브에 있어요.
당신 유튜브에 저 빨간 약이 왜 있어요?
아니 낭수님이 최근에 저희를 미친놈들을 만들어놨어요. 막 밖에서 노숙하는 남자로 만들어놨고 저희를.
여러분들이 너무 바빠서 저를 못 놀아주는 바람에 제가 그냥 여러분들을 만들어냈어요.
하야테님 뭐 공원 벤치에서 주무시던데요?
뭘 나를 미친놈으로 만들어놨어요.
<laughs> 아니 그게 신기해요. 제가 하야테 그거 지켜보면은 걔는 계속 먹기만 하고, 그러니까 보통 다른 애들은 이하얀이나 이런 애들은 재밌는 얘기가 하고 싶어져. 그러면은 길 가는 사람 붙잡고 그냥 스몰 토크를 하거든?
어 근데 역해만 골라서 어떻게 잘 얘기하더라?
어 맞아요. 벤치에 남자 엔피씨 앉아있는데 이하얀님은 여자 캐릭터 찾아서 말하고, 팔칠님은 근데 그마저도 안 하고 재밌는 얘기가 하고 싶어졌어 이러면 집에 와요. 우리한테 하려고. <laughs> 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 그 노래 잘하고 못하고 이런 건 설정한 적이 없거든요. 근데 팔칠은 한 번도 노래 훈련을 시킨 적 없는데 노래를 잘하고, 하야테는
네.
응.
노래를 못해, 못해요. 막 못하는데 계속 <laughs> 버스킹은 하고 싶어해 하길래 랩을 해봐라 해도 랩을 또 잘해요. 그래서 신기했어요.
레벨 잘해?
엡꽁님이 이거 썸네일 만들어주셨거든요. 근데 엡꽁님 다 보셨잖아요, 님들을.
예.
어, 좀 느낌 있는데 라고 <laughs> 하셨단 말이죠.
아니 그 얼굴 그걸 보면서? 얘기 나온 김에 우고 얘기합시다.
우고 요즘 어떻게 지내요?
우고 어떻게 지내? 에고 여러분들, 저는 전입 팔 개월째 막내라는 전설을 쓰고 있습니다.
아 맞아, 막내래.
동기들은 벌써 밑으로 두 줄씩 후임이 들어왔는데 저는 아직도 막내 커트라인에 발목 잡혀 있어요. <laughs> 요즘은 간부님들도 저를 보면 잠시 눈시울이 붉어지십니다. 너도 군생활 겁나게 꼬였다면서를 유쾌하게 전해주세요.
유쾌하지 않게 잘했잖아.
아, 그리고 이거는 또 우고님다운 그런 소식인데요. 가정의 달 기념 글짓기에서 여단장 표창을 받았대요. 그래서 휴가도 받으셨대요.
와 궁금하다. 어떻게 글을 지었길래.
저번에 우고님이랑 통화를 했었거든요. 막 우고님이 그 당시에 니케라는 게임을 한창 했었잖아요. 입대할 때 당시에.
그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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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니케도 막 이제 입대하고 나서는 다 접고 이제 속세 미련이 다 사라졌다. 어 요즘 뭐 재밌는 게 없다. 뭐 그런 거 봐도 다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모든 게 무의미한 것 같다 이러면서 이제 애니메이션도 안 보고 막 게임도 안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. 요즘은 애니메이션 뒤지게 보는 것 같던데. 뭐 요번에 나온 분기 나 하, 아직 하나도 못 봤는데 분기 다 본 것 같아. 애니메이션을 다 알아. 개인정보 시간에 애니만 보나봐요. 모든 애니를 다 알고 있어.
에라이에서 최고 오타쿠는 꾸면 진짜 우고가 돼버렸다.
아싸, 제대하고 놀릴 생각에 벌써부터 신나.
얼마 안 남았어 근데 생각보다. 오늘은 뭐 요, 여기까지만 할까요? 오늘의 보이는 라디오. 다음에도 브이알챗에서 할까요?
고개 꺾는 거 귀찮으니까 일단은 이전처럼 다시 한번 해봅시다.
<laughs> 거기 뭐 굳이 안 꺾어도 되잖아요.
에라이의 보이는 라디오 에볼라 다음 달에 찾아뵙겠습니다.
자, 다
그러니까
<laughs>
같이 하나 둘 셋 하면
반응하면 어떡해, 씨발.
바이러스 바이
에볼라 외치는 거예요. 하나 둘 셋,
싫어, 싫어요.
에볼라!
그런 얘기 하기 싫어요.
에볼라!
바이러스.